안녕하세요. 스태리그룹입니다. 2025년 8월 25일 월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 기준 환율은 1386.90원, 3.75g 당금 가격은 57만 4,498원, 은 가격은 6,628원, 백금 가격은 23만 3,091원, 팔라듐 가격은 19만 2,369원입니다. 금 가격은 주중 변동성 장세 끝에 금요일 파월 의장이 잭슨홀에서 완화적 기조를 보이자 매수세가 유입되며 3,370달러 상회로 마감했습니다. 파월은 물가 상승 압력 완화와 노동시장 하방 위험을 언급하며 유연한 인플레이션 타겟팅 전환을 시사하였고, 이는 달러 약세와 미 국채금리 하락을 동반하며 금 가격을 지지했습니다. 4주에는 미국 내구재 주문, 2분기 GDP 수정치, 7월 PCE 물가지수 등 핵심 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연준의 추가 완화 경로에 대한 단서 제공 여부가 주목됩니다. FX스트리트는 RSI 회복과 3,350달러 돌파를 근거로 단기 매수세 강화를 언급하며 상단 저항을 3,400달러, 3,430달러, 3,500달러로 하단 지지를 3,350달러, 3,315달러, 3,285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스태리그룹 유튜브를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골드 가격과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